강문경의 참 좋다, Very가 차트 정상을 차지하는 인상적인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박서진의 터져라를 지배적인 자리에서 밀어낸 기적을 만들었을까요? 짜릿한 뒤집기가 일어났습니다. 그날 밤 서울의 공기는 이미 가을의 끝자락에 접어들어 차가웠지만 트로트 팬들의 심장은 마치 뜨거운 용광로처럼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실시간 차트 갱신까지 남은 시간은 고작 30분. 스타덤 애플리케이션의 투표창에는 강문경의 이름과 함께 41,792표라는 숫자가 번개처럼 번쩍였고 바로 그 아래 박서진은 27,520표로 숨을 헐떡이며 맹렬히 추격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박서진이 다시 폭발적인 힘으로 역전할 것이라며 절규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강문경의 별표 별표 매우 참 좋다, 별표 별표가 보여준 매서운 상승세에 전율했습니다. 마치 밤하늘에 두 개의 혜성이 동시에 내리꽂히는 광경을 보는 듯한 긴장감 속에서 모든 팬의 시선은 스마트폰 화면에 고정된 채 숨조차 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숨막히는 카운트다운, 승부를 가른 단 1초의 기적. 카운트다운이 00, 29, 00, 28을 찍을 때 몇몇 팬들은 손끝이 얼어붙은 줄도 모르고 새로 고침 버튼을 연타했습니다. 푸른 LED 불빛이 얼굴을 비추는 가운데 실시간 채팅창에는 별표 별표 설마 여기서 뒤집히면 심장 멈춰. 별표 별표라는 댓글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투표수가 또 한 번 극적으로 출렁였습니다. 강문경이 41,893표를 기록하며 불과 100여 표 차이로 다시 격차를 벌려나갔습니다. 이 짜릿한 격차는 현역가왕 결승전 무대보다 더 스릴 넘치는 드라마를 만들어냈습니다. 실시간 채팅창에는 별표 별표 문경아 달려, 별표 별표라는 응원과 별표 별표 서진아 끝까지 간다, 별표 별표는 외침이 폭포수처럼 흘러넘쳤습니다. 인기 순위 1위 배너가 강문경의 프로필 사진으로 바뀌는 단 0.1초의 순간 누군가는 환호성 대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자신이 지켜오던 황자가 눈앞에서 정상을 탈환하는 순간 화면 속에서 아쉽게 2위를 차지한 박서진의 미소가 애잔한 잔상처럼 남았습니다. 마침내 서버 시계가 자정을 알리는 딩 소리를 내자 붉은색 배경 위로 다음과 같은 시스템 메시지 한 줄이 올라왔습니다. 9월 15일, 9월 21일, 9월 3주차 스타덤 차트 음원 부문 1위, 강문경, 총득표 41,792표. 역사를 뒤집은 한방, 매우의 폭발적인 파급력. 결과가 발표되자마자 순간 채팅창은 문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별표 별표 드디어 해냈다. 이건 레전드다. 차트를 뒤집은 한방. 별표 별표이라는 감격의 외침이 쏟아졌습니다.
강문경 팬덤은 휴대폰을 들고 가족에게 자랑했고 누군가는 눈이 붉게 상기되도록 리플레이 영상을 찾아 헤맸습니다. 2위를 차지한 박서진 팬덤은 아쉬움 속에서도 별표 별표 그래도 우린 자랑스러워 별표 별표라며 박서진에게 하트를 보냈고 김용빈 팬덤 역시 별표 별표 어제도 오늘도 용빈이 최고 별표 별표라며 이 축제 분위기에 합류했습니다. 그날 강문경은 서둘러 SNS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화면 속 그의 뺨은 여전히 무대 조명에 물든 듯 붉게 상기돼 있었습니다. 별표 별표 여러분, 저 1위래요. 별표 별표라는 외마디에 수십만 개의 하트가 눈처럼 내려앉았습니다. 그는 숨을 고르고 현역의 노래 결승전에서 매우의 첫 소절을 뱉어낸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고작 한 곡이 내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 스튜디오 대기실에서 마이크를 쥔 채 떨리던 손가락, 그리고 무대 막이 오르자마자 몰아친 대관람차 같은 함성. 그때부터 그의 질주는 시작되었습니다. 승리의 방정식, 새벽 투표 작전과 3초 클립의 힘. 강문경의 이번 1위 탈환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 뒤에는 철저하게 계획된 팬덤의 전략과 대중적 인기의 폭발적인 시너지가 있었습니다. TV 방송이 끝나자 즉시 유튜브 조회수는 초속 200회를 기록했고 댓글창에는 별표 별표 현역가왕 레전드 무대 갱신 별표 별표이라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소속사 직원은 금원 공개 48시간 만에 서비스 서버가 과부하로 멈춰섰다고 털어놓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 앞에는 별표 별표 박서진의 터져라 별표 별표라는 거대한 벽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파워풀한 보컬, 파도처럼 웅장한 관객 응원, 그리고 별표 별표 장부의 신 별표 별표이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오래도록 정상에 머문 기록 때문에 많은 이들이 강문경의 매우가 쉽지 않을 것이라 평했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예측을 비웃듯 반전을 품고 있었습니다. 9월 15일 스타덤 차트 집계가 시작되던 첫 새벽, 투표창 오픈 시각과 동시에 강문경 팬카페는 별표 별표 단일대오 작전 별표 별표를 게시했습니다. 별표 별표 하나, 둘, 셋, FO. 별표 별표라는 구호 아래 새로 고침 소리가 지구 반대편까지 들릴 듯했습니다. 자동 투표 방지를 위해 텐지 인증 문자가 등장하자 팬들은 별표 별표 문경이는 우리가 손으로 지킨다 별표 별표며 혈혈단신으로 인증 문자를 입력했습니다. 결정타는 9월 20일 지역 콘서트 별표 별표 풀캠 영상 별표 별표 이 업로드되면서 터졌습니다.
토네이도 같은 조회수가 불어닥치며 결국 승부를 결정지었습니다. 특히 화제가 된 장면은 매우 2절의 고음 마지막 세 음절이었습니다. 강문경은 마치 번개를 집어삼킨 듯한 성량으로 고음을 뻗었고 현장 관객들은 자리에서 튀어오르듯 환호성을 터뜨렸습니다. 그 짧은 3초짜리 클립이 SNS 릴스, 쇼츠, 틱톡까지 진출하며 실시간 트렌드 1위를 달성했습니다. #강문경 매우 챌린지라는 해시태그가 트로트가 K-팝 아이돌 댄스 챌린지 못지않은 열풍을 일으킨 것입니다. 새벽 반란과 트로트 K-팝화 현상. 9월 21일 아침 주요 라디오에서도 매우를 틀어달라는 문자 요청이 폭주했습니다. 시청률 조사기관은 긴급 브리핑에서 별표 별표 새벽 5시에서 6시 트로트 청취율이 평소의 4배 별표 별표라는 이례적인 수치를 밝혔습니다. 누군가는 이를 두고 별표 별표 강문경의 새벽 반란 별표 별표이라 칭했고 음악평론가는 별표 별표 90년대 발라드 팬덤 이후 가장 강력한 성인가요 투표 전쟁 별표 별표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마침내 9월 22일 새벽 통산 41,792표라는 대기록이 탄생하며 모든 드라마가 절정에 도달했습니다. 팬들은 별표 별표 우리 손으로 만든 천하제일 별표 별표이라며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한편 박서진 팬들은 광좌를 내줬지만 진짜 승부는 다음 주라며 재도전을 다짐했고 김용빈 팬들은 두 형님 싸우다 넘어지면 내가 오른다며 웃음 섞인 도발을 던졌습니다. 라이벌의 스포츠맨십과 새로운 트로트 서사. 매우 제작진의 비하인드 스토리도 뒤늦게 전해졌습니다. 작곡가는 3개월간 완벽한 키 체인지 구간을 찾기 위해 127가지 코드 조합을 시험했고 강문경은 새벽 2시마다 연습실 불을 밝히며 고음의 0.2초 호흡을 갈고 닦았습니다. 별표 별표 이 곡은 내 모든 걸 걸고 부른 절규 별표 별표라는 그의 고백이 기사화되자 댓글창엔 별표 별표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별표 별표는 문구가 물결처럼 번졌습니다. 음원 플랫폼 관계자는 성인가요 곡이 일간 팬 투표 4만 표를 돌파한 건 전례 없는 사건지라면서 별표 별표 스타덤 차트 시스템을 증설하지 않았다면 아마 서버가 그대로 뻗었을 것 별표 별표이라 토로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극적이었던 순간은 집계가 끝난 뒤 박서진이 SNS에 올린 짧은 메시지였습니다. 멋진 승부였다. 문경아, 진심으로 축하해. 다음 무대에서 같이 놀아보자. 그 한 줄이 올라오자마자 두 팬덤은 동시에 박수를 쏟아냈습니다.
누군가는 별표 별표 트로트판 스포츠맨십 역대급 별표 별표이라며 서로의 라이브 방송에 좋아요를 눌러주는 훈훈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현재 업계는 매우와 터져라의 라이벌 구도를 2025년 하반기 트로트 산업 최대 화두로 점치고 있습니다. 각종 예능은 두 사람의 합동 스페셜 무대를 조율 중이고 지방 축제들은 별표 별표 두 곡을 한 무대에서 별표 별표라는 슬로건으로 섭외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문경은 라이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1위는 영광이지만 진짜 목표는 노래로 누군가의 오늘을 바꾸는 거예요. 팬들은 그 말을 적은 손팻말을 만들어 공연장마다 들고 다녔습니다. 이 드라마틱한 차트 전쟁은 단순한 순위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수많은 이들이 함께 만드는 거대한 멜로디이자 서로를 향해 던지는 뜨거운 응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강문경의 매우는 자신만의 목소리로 한낮의 태양처럼 찬란히 불타오르며 다음 세대 트로트 서사의 첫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그날 밤 서울의 공기는 가을의 끝자락이었지만 트로트 팬들의 심장은 용광로처럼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차트 갱신까지 남은 시간은 고작 30분. 스타덤 애플리케이션의 실시간 투표창에는 강문경의 이름과 41,792표라는 숫자가 번개처럼 번쩍였고 바로 아래 박서진의 27,520표가 숨을 헐떡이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폭발가 다시 역전할 것이라 절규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매우의 폭풍 같은 상승세에 전율했습니다. 마치 밤하늘에 두 개의 혜성이 동시에 내리꽂히는 광경을 보는 듯한 순간 모든 팬의 시선이 스마트폰 화면에 고정된 채 숨조차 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카운트다운이 00, 29분, 00, 28분을 찍을 때 어떤 팬은 손끝이 얼어붙은 줄도 모르고 새로 고침 버튼을 연타했습니다. 푸른 LED 불빛이 얼굴을 비추며 설마 여기서 뒤집히면 심장 멈춰라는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투표수가 또 한 번 출렁했습니다. 41,893표. 불과 100표 차로 다시 벌어진 격차가 현역가왕 결승전 무대보다 더 스릴 넘쳤습니다. 실시간 채팅창에는 문경아, 달려라는 응원과 서진아, 끝까지 간다는 외침이 폭포처럼 흘러넘쳤습니다. 인기 순위 1위 배너가 강문경의 프로필 사진으로 바뀌는 그 0.1초, 누군가는 환호성 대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터졌네, 내가 지켜오던 왕자가 눈앞에서 사라지는 순간. 화면 속 박서진의 미소가 애잔한 잔상처럼 남았습니다. 마침내 서버 시계가 자정을 알리는 딩 소리를 내자 시스템 메시지 한 줄이 붉은색 배경 위로 올라왔습니다. 9월 3주차 스타덤 차트 음원 부문 1위, 강문경, 총득표 41,792표. 순간 채팅창은 폭발했습니다. 드디어 해냈다. 이건 레전드다.
차트를 뒤집은 한방, 누군가는 휴대폰을 들어 가족에게 자랑했고 누군가는 눈이 빨개지도록 리플레이 영상을 찾아 헤맸습니다. 2위를 차지한 박서진 팬들은 아쉬움 속에서도 그래도 우린 자랑스러워 라며 박서진에게 하트를 보냈고 김용빈 팬덤 역시 어제도 오늘도 용빈이 최고라며 축제 분위기에 합류했습니다. 무명에서 정상까지 매우가 쓴 반전 드라마. 그날 강문경은 서둘러 SNS 라이브를 켰습니다. 화면 속은 여전히 무대 조명에 물든 듯 뺨이 붉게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 1위래요. 라는 외마디에 수십만 개의 하트가 눈처럼 내려앉았습니다. 그는 숨을 고르고 현역가왕 결승전 무대에서 별표 별표 매우 별표 별표의 첫 소절을 뱉어낸 날을 떠올렸습니다. 고작 한 곡이 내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 스튜디오 대기실에서 마이크를 쥔 채 떨리던 손가락, 그리고 무대 막이 오르자마자 몰아친 대관람차 같은 함성. 그때부터 시작된 질주였습니다. TV 방송이 끝나자 즉시 유튜브 조회수는 초속 200회를 기록했고 댓글창엔 별표 별표 현역가왕의 레전드 무대 갱신 별표 별표이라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음원 공개 48시간 만에 서비스 서버가 과부하로 멈춰섰다고 소속사 직원이 털어놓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의 별표 별표 터졌네 별표 별표라는 거대한 벽이 있었습니다. 파워풀한 보컬, 파도처럼 웅장한 관객 응원, 그리고 향수병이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오래도록 정상에 머문 기록. 그래서 많은 이들이 강문경의 매우라도 쉽지 않을 것이라 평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예측을 비웃듯 반전을 품고 있었습니다. 9월 15일 스타덤 차트 집계가 시작되던 첫 새벽, 투표창 오픈 시각과 동시에 강문경 팬카페는 별표 별표 단일대오 작전 별표 별표를 게시했습니다. 하나, 둘, 셋, F 라는 구호 아래 새로 고침 소리가 지구 반대편까지 들릴 듯 했습니다. 자동 투표 방지를 위해 캡처가 등장하자 팬들은 별표 별표 문경이는 우리가 손으로 지킨다 별표 별표며 혈혈단신으로 인증 문자를 입력했습니다. 며칠 뒤 9월 18일 밤 11시 차트 그래프가 처음으로 겹쳤습니다. 그 곡선이 교차할 때마다 팬들의 심장박동이 모니터를 뚫고 튀어나올 기세였습니다. 그러다 9월 20일 지역 콘서트 풀캠 영상이 업로드되자 토네이도 같은 조회수가 불어닥쳐 결국 결정타를 꽂았습니다. 특히 화제가 된 장면은 매우 2절의 고음 마지막 세음절. 강문경은 마치 번개를 집어삼킨 듯한 성량으로 매우를 뻗었고 현장의 관객들은 자리에서 튀어오르듯 환호를 터뜨렸습니다. 그 짧은 3초짜리 클립이 SNS 릴스, 쇼츠, 틱톡까지 진출하며 실시간 트렌드 1위를 달성했습니다. 샵사인 매우 챌린지라는 해시태그가 폭발적인 바이럴 엔진이 되어 트로트가 K-팝 아이돌 댄스 챌린지 못지않은 열풍을 일으킨 것입니다.
9월 21일 아침 주요 라디오에서도 매우를 틀어달라는 문자 요청이 폭주했습니다. 시청률 조사기관은 긴급 브리핑에서 별표 별표 새벽 5시 6시 트로트 청취율이 평소의 4배 별표 별표라는 이례적 수치를 밝혔습니다. 누군가는 이를 두고 별표 별표 강문경 새벽 반란 별표 별표이라 칭했고, 음악평론가는 별표 별표 90년대 발라드 팬덤 이후 가장 강력한 성인가요 투표 전쟁 별표 별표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마침내 9월 22일 새벽 통산 41,792표라는 기록이 탄생하며 모든 드라마가 절정에 도달했습니다. 팬들은 우리 손으로 만든 천하제일이라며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반면 박서진 팬들은 황자를 내줬지만 진짜 승부는 다음 주라며 이를 갈았고, 김용빈 팬들은 두 형님 싸우다 넘어지면 내가 오른다며 웃음 섞인 도발을 던졌습니다. 팬덤 전쟁이 낳은 트로트 스포테인먼트. 매우 제작진의 비하인드 스토리도 뒤늦게 전해졌습니다. 작곡가는 3개월간 완벽한 키 체인지 한 칸을 찾기 위해 127가지 코드 조합을 시험했다고 밝혔고, 강문경은 새벽 2시마다 연습실 불을 밝히며 고음 0.2초 호흡을 갈고 닦았습니다. 이 곡은 내 모든 걸 걸고 부른 절규라는 그의 고백이 기사화되자 댓글창엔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는 문구가 찬물처럼 번졌습니다. 음원 플랫폼 관계자는 성인가요 곡이 일간 팬 투표 4만 표를 돌파한 건 전례 없는 사건이라면서 스타덤 차트 시스템을 증설하지 않았다면 아마 서버가 그대로 뻗었을 것이라고 토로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극적이었던 순간은 집계가 끝난 뒤 박서진이 SNS에 올린 짧은 메시지였습니다. 멋진 승부였다. 문경아, 진심으로 축하해. 다음 무대에서 같이 놀아보자. 그 한 줄이 올라오자마자 두 팬덤은 동시에 박수를 쏟아냈습니다. 누군가는 별표 별표 트로트판 스포츠맨십 역대급 별표 별표이라 평하며 서로의 라이브 방송에 좋아요를 눌러주는 훈훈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현재 업계는 매우와 터졌네의 라이벌 구도를 2025년 하반기 트로트 산업 최대 화두로 점쳤습니다. 각종 예능은 두 사람의 합동 스페셜을 물밑에서 조율 중이고, 지방 축제들은 별표 별표 두 곡을 한 무대에서 별표 별표라는 슬로건으로 섭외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강문경은 라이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1위는 영광이지만 진짜 목표는 노래로 누군가의 오늘을 바꾸는 거예요. 팬들은 그 말을 적은 손팻말을 만들어 공연장마다 들고 다녔고, 박서진 또한 별표 별표 승부가 끝나도 음악은 계속된다 별표 별표는 문구를 자신의 프로필로 바꿨습니다.
결국 이 드라마틱한 차트 전쟁은 단순한 순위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수많은 이들이 함께 만드는 거대한 멜로디이자 서로를 향해 던지는 뜨거운 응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강문경의 매우는 자신만의 목소리로 한낮의 태양처럼 찬란히 불타오르며 다음 세대 트로트 서사의 첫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그 순간을 기억하는 모든 이가 증언합니다. 9월 20일 새벽 0시 0분 1초, 차트가 뒤집힌 그 1초가 내 인생에서 가장 뜨거운 시간이었어. 트로트는 다시 한번 우리를 울렸고 또다시 우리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격정의 하모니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밤하늘 별이 사라질 때까지 계속 울려 퍼질 것입니다. 트로트, 팬덤 경제를 등에 업다. 스타덤 차트가 만든 시장 혁신. 강문경과 박서진의 차트 전쟁이 보여준 가장 중요한 변화는 트로트 시장이 K-팝 아이돌 팬덤 모델을 완전히 흡수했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음반이나 음원 스트리밍 횟수가 아니라 팬들의 직접적인 참여와 구매력이 반영되는 별표 별표 스타덤 차트 별표 별표와 같은 플랫폼의 성장은 트로트 산업 자체를 혁신했습니다. 첫째, 투표 참여는 팬덤 충성도의 바로미터가 됩니다. 팬들은 스타덤 차트 순위를 지키기 위해 밤잠을 설치고 단일 대오로 움직이며 투표합니다. 이 과정에서 팬덤은 강력하게 결속되고 이는 곧 콘서트 티켓 파워, 굿즈 구매력, 방송 시청률 등 실제 시장 가치로 직결됩니다. 둘째, 라이벌 구도의 흥행 공식입니다. 매우와 터전내의 대결 구도는 트로트의 별표 별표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별표 별표적인 요소를 부여했습니다. 선의의 경쟁은 팬덤 간의 긴장감과 몰입도를 극대화하여 트로트 음악을 즐기는 것을 넘어 참여하는 문화로 만들었습니다. 이는 시청률과 화제성을 높여 방송사와 광고주들에게 매력적인 콘텐츠로 다가갑니다. 셋째, 음악의 수명 연장 효과입니다. 투표라는 지속적인 이벤트 덕분에 곡이 발표된 이후에도 팬들의 관심은 식지 않고 유지됩니다. 강문경의 매우는 이미 현역가왕 종영 후에도 수개월째 차트에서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음악의 롱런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2026년 트로트 산업 전망, 슈퍼스타 라이벌 체제와 해외 진출 가속화. 매우와 터전내가 촉발한 팬덤 전쟁은 2026년 트로트 산업의 주요 동력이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슈퍼스타 라이벌 체제의 고착화, 강문경과 박서진뿐만 아니라 김용빈을 비롯한 다른 트로트 스타들 역시 이 경쟁 구도에 합류하여 시장의 파이를 키울 것입니다.
이는 별표 별표 경쟁은 곧 콘텐츠 별표 별표라는 공식이 트로트 산업에 완전히 정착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투표 플랫폼과 콘텐츠의 결합, 스타덤 차트 같은 팬 참여 플랫폼은 더욱 정교화되고 방송사들은 차트 순위를 직접적으로 반영하는 새로운 음악 및 예능 프로그램을 제작할 것입니다. 글로벌 트로트 확산의 교두보. K-팝 팬덤 모델의 도입과 치열한 경쟁 구도는 해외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트로트의 보편적인 감성과 팬덤의 열광적인 참여가 결합되면서 K-트로트의 해외 콘서트 투어 및 음원 수출이 더욱 가속화될 것입니다. 결국 강문경의 매우가 만들어낸 1위는 단순한 차트 기록을 넘어 팬덤 문화와 산업 구조를 혁신하는 기념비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트로트는 이제 중장년층의 전유물이 아닌 전 세대가 열광하고 참여하는 가장 역동적인 K-콘텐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 격정의 하모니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한국 대중음악사에 생생하게 기록될 것입니다.